이게 이렇게 먹는 거지, 떠서. 그 나는 이게 너무 닝닝해. 그래서 이제 봐봐. 이렇게 해가지고 미리 좀 긁어 놓는 거야. 근데 이게 그냥 먹으면 닝닝하잖아. 그 방법을 생각을 해냈지. 어우, 이거 뭐냐. 이거 뭐 다 먹어야 되는데 조금 있으면 출국하는데 이거 점심, 아, 점심때까지 먹어야 되나? 어쨌든 이렇게 쫙. 이 아보카도가 조, 내가 좋아하는 이유가 이게 인간만 먹는 거래. 음식 저기 원숭이 먹으면 죽는데 배탈 나거나 막 토하거나 그래갖고는 원숭이가 이런 거 못 먹는 거지. 다른 다른 동물도 못 먹고 인간만 이걸 해독할 수 있는 음, 능력이 있는 거지. 예를 들어서 다람쥐가 독버섯 같은 거 먹잖아. 우리 사람은 죽는데. 자, 요, 여기서 산 트로피칼 아, 가서 이거 불 때는 이렇게 이렇게 부으면 안 되고 이렇게 부으면 안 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 꿀렁꿀렁 안 해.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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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부으면 어, 완전히 그 달달한 아보카도 주스가 되는 거지. 자, 먹어보면 이렇게 떠서 음, 음, 맛있어. 이게 아침이야. 이거랑 이제 유성님이 준 귤, 엊그제 산 망고. 애플 망고는 진짜 근데 까먹기 힘들어. 아우, 열두 가지 힘들어.